믿음이라는 게 뭘까요? 믿음이 있다라는 것은 바로 기도하는 것이다. 이렇게 성경은 말씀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은 믿음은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과 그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결국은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라는 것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을 찾고 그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 반드시 응답하신다라는 것을 믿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이 있다. 그럼 그 믿음을 보여봐라. 그러면 뭐 봉사하는 것으로, 헌신하는 것으로도 우리의 믿음을 보일 수 있고, 뭐 전도하는 것으로도 우리의 믿음을 보일 수 있지만 가장 기본적인 것은 바로 기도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도하지 않는 믿음은 믿음이라 할 수 없습니다. 왜요? 그것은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제가 종종 어, 드리는 예화 중에 기도에 관해서 이런 예화를 자주 말씀을 드렸죠. 아들에게 아버지가 그 아이의 혼자의 힘으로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그 돌멩이를 네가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동원해서 다 사용해서 옮겨봐라 라고 말, 말했더니 아들이 뭐 삽을 갖다가 아니면 뭐 줄을 갖다가 당겨도 보고 파보도, 파도 보고 아무리 애를 써도 옮길 수가 없는 거예요. 아버지가 이제 그 아들이 더 이상 아, 이제 할 수 없다 포기하고 있을 때 그때 물어보죠. 얘야, 옮길 수 없냐? 예. 그러면 최선을 다했냐? 예. 아버지도 보셨잖아요. 내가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 그러자 아버지가 딱 한마디 합니다. 아니, 넌 최선을 다하지 않았어. 넌 나에게 부탁하지 않았어. 그러니 아버지가 그 돌멩이를 번쩍 들어서 옮겨버렸어요. 여러분, 기도는 가장 먼저 해야 된다라고 우리는 늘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이 기도를 제일 마지막에 해요. 내가 할 수 있는 거 다 해보고 안 되니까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 들고 옵니다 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들 참 많아요. 기도는 제일 처음에 하는 겁니다. 기도는 나의 무능함을 하나님께 인정할 때 하나님께서 그때 일하시는 거예요. 기드온에게 왜 삼백 명만 데리고 가라고 그랬죠? 삼만 이천 명 모아놨는데 많다는 거예요. 그들 데리고 나가서 싸워서 미디안과 이기면 자기들의 힘으로 이겼다고 할까 봐 하나님께서 삼백 명만 데려가라고 하시는 거예요. 우리는요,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더 이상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을 그때에 하나님이 뭘 하시겠나?
이런 마음으로 자포자기해서 기도할 때가 참 많아요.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기도하시면서, 기도하면서도 될까요? 여러분, 귀신 들린 아들을 제자들에게 고쳐달라고 데려왔던 아버지가 제자들이 고쳐주지 못하니까 예수님이 데려오라고 했을 때 뭐라고 얘기했죠? 할 수 있거든. 무슨 일이라도 좀 해주십시오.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할 수 있거든이 무슨 일이냐. 종종 기도 응답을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좀 가능성이 있, 있는 것은 하나님이 응답하실 것 같고, 가능성이 없어 보이는 건 하나님도 응답하시지 않을 것처럼 생각하는 사람들이 참 많아요. 그래서 기도하다가 낙심하는 이유가 뭘까요? 내가 볼 때 이것은 가능성이 별로 없어. 그러니까 응답되지 않을 거야. 여러분, 기도는 왜 하죠? 기도는 불가능해서 하는 겁니다. 제가 늘 성도들한테 하는 말씀들이 있죠. 우리 힘으로 다 할 수 있으면 하나님이 왜 필요합니까? 하나님 안 믿죠. 여러분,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내 주먹을 믿어라. 여러분, 내 힘으로 다 되면 하나님 안 믿어도 돼요. 하나님이 필요한 이유가 뭘까요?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므로 이것을 우리가 반대로 생각하면요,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소망을 가져요. 믿음의 사람들. 왜? 하나님이 하실 것을 믿으니까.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해볼 거 다 해보고 하나님께 맡기지 마시고요. 제일 먼저 맡겨야 됩니다. 우리가 더 이상 할 수 없을 때 낙심하지 마시고요. 하나님을 바라봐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요, 불가능을 가능케 하십니다. 하나님이 못하실 게 뭐가 있겠어요? 하나님이 단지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지 않을 때에는 딱 하나예요. 아직 우리의 힘이 남아있다고 생각하실 때, 그때 하나님은 응답하시지 않습니다. 왜요? 응답하시고 나면 자기 힘으로 됐는 줄 알아요. 오늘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을 이기는 모습을 보면 우리에게 기도가 얼마나 능력이 있는지를 나타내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윗이 어제 우리가 살펴본 역대상 십삼 장에서 법궤를 다윗성으로 옮기려고 했던 이유에 대해서 십삼 장 삼 절을 한번 보십시오. 십삼 장 삼 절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궤를 우리에게로 옮겨오자 사울 때에는 우리가 궤 앞에서 묻지 아니하였느니라 하매. 어, 법궤로 옮기려고 했던 가장 큰 이유는 뭐냐면 기도하려고 했던 거예요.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이 쳐들어오니까 다윗이 어떻게 하죠? 십 절을 보십시오. 다윗이 하나님께 물어 이르되.
그런데 지금 다윗이 법궤를 옮겨왔습니까? 안 옮겨왔습니까? 여러분, 법궤는요 십오 절에 옮겨옵니다. 법궤 옮겨오지 않았어도 기도해요. 그런데 법궤로 옮겨오려는 이유가 뭐예요? 더 기도하려고. 여러분, 이것이 다윗의 위대함입니다. 하나님이 왜 다윗과 함께 하셨을까요? 그것은 그가 하나님께 물었기 때문입니다. 내 마, 다윗은 내 마음에 합한 자라. 왜요? 항상 하나님의 뜻에 자기를 맞추니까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될 수밖에 없는 거죠. 블레셋이 처음 쳐들어왔을 때 하나님께 물었더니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아, 올라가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넘기리라. 그래갖고는 이깁니다. 그 다음에 또 쳐들어와요. 십사 절에 그랬더니 또 어떻게 해요? 다윗이? 다윗이 또 하나님께 묻자온대. 또 하나님께 물어요. 그랬더니 이번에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야, 이번에는 좀 기다려. 내가 먼저 할게. 그래서 어떻게 하시느냐? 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뽕나무 꼭대기에서 걸음 걷는 소리가 들리거든 곧 나가서 싸우라. 너보다 하나님이 앞서 나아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치리라. 기도가 왜 맨 처음 해야 되는 줄 아십니까? 하나님은 우리 앞서 나가서 일하고 싶은데 우리가 뭐라고 그래요? 하나님 잠깐만 기다려, 잠깐만 기다려. 하나님 내가 먼저 나가서 싸우고, 싸우고 안 되면 그때 하나님 해주세요. 하나님이 뒤에서 가만히 보시면서 얼마나 가소롭겠어요. 기도는 하나님을 앞서 나가게 하는 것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 앞서 나가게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러면 하나님이 음, 걱정하지 마. 하나님 방법을 가르쳐 주십니다. 첫 번째로는 어떻게 해요? 야, 올라가서 싸워. 그러면 내가 내 손에 넘겨줄게. 그 두 번째 쳐들어오니까 또 기도하니까 하나님, 야, 이번에는 좀 기다려봐. 내가 먼저 나가서 정리해 놓을게. 그 다음에 따라와. 여러분, 기도는 이것입니다. 제가 부목사 시절 이제 마지막 사역을 했던 곳에서 이제 칠 년째 되던 해에 제가 이제 사역을 정리하고 제 앞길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하던 중에 아, 기도부터 하자. 그래서 제가 칠 년째 되던 해에 새벽에 새벽 기도 마치고 이제 한 한 시간 기도하면 성도들이 얼추 갑니다. 그러면 한 두 시간 더 앉아갖고 그렇게 한 삼 개월 기도했어요. 그리고서는 우리 교회에 설교할 기회가 있어서 오게 되었고, 그리고 하나님의 인도 가운데 여기로 왔습니다. 제가 기도했던 기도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력서 내지 않고 오게 해달라는 거였어요. 제가 우리 교회 와서 선볼 때 이력서 내지 않았습니다. 맨 마지막에 다시 한번 이제 이력서를 내고 선을 봐야 된다. 그래서 그때 냈어요. 근데 이력서는 저에게 우리 교회 오는데 그렇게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그래요. 하나님은 기도한 대로 응답하십니다. 하나님은 기도하는 자 편에 서십니다. 하나님은 기도할 때만 역사하십니다. 왜 그럴까요? 기도 안 하면 우연이 된 줄 알아요. 기도 안 하고 잘 되면 운이 좋은 줄 알아요. 왜 기도해야 되는 줄 아십니까? 기도하고 난 다음에 아, 응답이 있구나. 그래서 하나님이 아, 계시구나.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시구나. 그거를 깨달아 알도록 하나님은 기도할 때 응답하세요. 그러므로 오늘 이 새벽 우리는 첫째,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그 살아계신 하나님을 찾아서 기도하는 것, 그럴 때 하나님이 반드시 응답하신다는 것을 우리 믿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오늘 하루를 시작하면서 이 새벽에 기도하는 것, 물론 하루를 정리하고 기도하는 것도 좋지만 새벽에 기도하는 게 왜 좋냐? 제일 먼저 하는 거거든요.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기도하는 거거든요. 그럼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기도는 하나님을 우리 앞에 앞세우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를 지나갈 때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느냐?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그들 앞서 가셔서 그들이 어디에 거해야 되는지를 하나님이 찾으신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리고 그들을 인도하셨어요. 하나님이 우리 앞서가면 광야도 걱정 없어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할 것 없이 없어요. 하나님이 앞서가시면 블레셋과 같은 대적도 걱정이 없어요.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걱정하지 마. 내가 앞서갈게. 너는 기도만 해. 기도하면 내가 보여줄게. 제가 참 좋아하는 말씀이 이거예요. 모세가 홍해 앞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가만히 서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를 어떻게 구원하시는지 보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하기를 원하시지 않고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요, 내가 너를 위해 어떤 하나님이 되는지를 보고 그걸 증거하라, 이걸 원하세요. 그러므로 오늘 이 새벽에 기도하는 성도들에게 하나님 반드시 상 주시고 반드시 앞서가시고 반드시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사 행하시는 능력이 얼마나 큰지를 보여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